사무엘하 7장 4절에서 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아멘. 할렐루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제보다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금 다윗은 통일 안국의 왕으로 예루살렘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이 이렇게 평안을 누리는 때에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이 어떻게 했어요? 평안한 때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이러한 때, 이러한 모든, 이렇게 되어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어떻게 하면 그 은혜에 보답할까? 그것을 고민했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무엇을 해서 무엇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무엇을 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가운데 다윗이 이것을 보았어요. 7장 2절을 보면은 나는 백향목 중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 여전히 뭐 가운데, 휘장 가운데, 천막 가운데 계시는 것 계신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겠다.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다윗은 왕이잖아요. 그죠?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권력을 내세워서 이 성전을 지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네? 자신의 권위, 왕의 권위, 왕의 권세, 그것을 가지고 성전을 짓자라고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뜻, 자신의 권위, 자신의 권력, 그것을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데 건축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불렀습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자신의 뜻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앞에서 말씀드린 나는 백향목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여전히 휘장 가운데 있다. 천막 가운데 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요, 내 생각에 아무리 좋은 일을 할지라도요, 누구 뜻에 맞아야 될까요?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한다, 또 자녀들이 우리에게 부모에게 효도한다 할 때요, 어떻게 할까요? 자녀들 생각에는 이것이 좋다 해서 하지만 그것이 부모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돼요? 부모 자식들이 맛있는 걸 사준다고 해서 갔는데 내가 입맛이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좋아하지만 사실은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자식의 뜻이 좋다 할지라도 누구 마음에 들어야 될까요? 부모 마음에 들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요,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해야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하는데 어떨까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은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할지라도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오늘 다윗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 내가 이러한 뜻을 가지고 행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 하나님께 묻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윗의 뜻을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할 때 나단 선지자는요, 그 말이, 그 성전을 건축하는 그 일이 자신의 마음인 것처럼 기뻐했어요. 아마 나단 선지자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돼, 짓고 싶은 마음이 누구에게도, 이 나단 선지자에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 어떨까요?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요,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나단 선지자도 다윗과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어떨까요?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이것이 무슨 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 마음이 있는 것 향하라. 성전을 짓겠다는 그 생각대로 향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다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저녁에 나단이 아마 잠자리에 들었는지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건축하라 하였지만 하나님 나단 선지자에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너희들 왜 내 집을 짓지 않느냐라고 말한 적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요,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라는 뜻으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왜 성전을 짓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이유는요, 아직 그러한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성전은 왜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 건축, 다윗이 그토록 소원하는, 그토록 해드리고 싶은 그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신명기 12장을 보면은요, 12장 10절, 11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소물을 가져가라라고 말씀해요. 이것이 언제냐면, 이것이 무슨 말씀이에요? 성전을 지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언제냐? 바로 이러한 때라는 거예요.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 주의 모든 대적들을 이기게 하시고 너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가 평안히 거주하게 될 때, 그때 내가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다. 그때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지금 다윗의 때는 지금 다윗이 주변의 나라가 안정이 되고 주변의 나라가 어느 정도 정복이 된 것 같지만 아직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도 이스라엘 가운데는요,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정복했잖아요. 여부스 사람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다윗의 때에 겨우 여부스 사람을 물리치고 이 예루살렘을 차지하게 된 것처럼 아직도 하나님께서 주기로 약속한 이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변의 대적들, 아직도 블레셋이 남아 있잖아요. 블레셋이 어떻게 해요? 아직도 건재하거든요. 수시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옵니다. 또 주변의 나라들을 아직도 정복해야 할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다윗이 어떻게 되어질까요? 이 주변의 나라들과 싸우다 보면 어떻게 해요? 성전 건축을 제대로 할 수 없고, 또 성전 건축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소홀히 할 수 있고. 그러면은 다윗은 성전 건축에 신경 쓰랴, 또 외부의 대적들과 신경 쓰랴, 어떻게 할까요? 그 짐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다윗의 이 마음, 다윗의 성전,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건축하려는 그 마음은 어떻다고요? 안 돼라고 하셨지만 그 마음은 기쁘게 받으셨지만 어떻게 해요? 다윗을 위하여서 다윗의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은 다윗은 피를 많이 흘린 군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피를 많이 흘렸다. 그러니까 그 피를 많이 흘렸다라는 것은 뭐예요? 그 다윗이 만약에 피를 많이 흘렸기에, 군인이기에 그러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한다면은 하나님은 어떤 신이 되어지느냐? 전쟁의 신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쟁의 신으로, 싸움의 신으로 다 알려지기보다는 평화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으로 나타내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은 이 다윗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기쁘게 받으셨지만 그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마음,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고요. 그러나 어떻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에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우리도 이러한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 받아들이지 않고 거절하시는 때 우리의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속상할 수 있어요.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왜 허락하지 않으십니까? 그때 그 속상한 마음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미워하고 또 멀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시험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것을 보면은 가인의 제사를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이유가 뭘까? 물론 그에게 죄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 죄가 있어서 받지 않으셨다는 것은 뭐냐면은 너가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뜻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가인은 그런 하나님의 뜻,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심으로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다윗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미워했고 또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를 드렸던 아벨을 미워해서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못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나 오늘 다윗은 어땠을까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입니다. 내가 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no 하면 어떻게 해요? 아니라 하면 순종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한다고 해서 이것 해서 하나님 드려야지, 그것 들고 어떻게 해요? 고집한다면 그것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내가 이것 해드렸는데, 내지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 이 피아노를 이쪽으로 옮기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놔야 될까요? 교회에 필요한 대로 옮겨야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내가 드렸기 때문에, 드렸으면은 누구 마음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께 드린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그러시. 그런데 내가 드렸기 때문에 그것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것에 대한 주권, 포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해야 돼. 그래야 속이 풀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렸으면 다 하나님께 드려야지. 오늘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은 뭐냐? 내 뜻과 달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이해한다 할지라도요, 내 뜻이 하나님 뜻과 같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포기하는 것도 믿음이에요. 오늘 다윗, 하나님 향한 그 마음 있었습니다. 그 성전 건축하고 싶은 마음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no 할 때에 예, 하고 순종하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었어요. 오늘 우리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한다면 순종할 수 있는 그것도 믿음이에요. 진정한 믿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요, 이러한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좋아서 내 하고픈 대로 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 no 하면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러한 믿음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